아난아, 이것만은 너만 알아야 한다. 부처님께서 입멸 직전 아난존자의 손을 잡으며 하신 말씀입니다. 2600년 전 단 한 사람에게만 전해진 그 가르침을 오늘 공개합니다. 자녀가 아무리 노력해도 풀리지 않는 일이 있으신가요? 취업에 번번이 떨어지거나 좋은 인연을 만나지 못하거나 시작하는 일마다 꼬이는 모습을 보며 가슴이 찢어지셨나요? 그것은 여러분 자녀의 잘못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업의 흐름이 막혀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네 곳의 절. 이곳들은 아난존자의 가르침 정신이 살아 숨쉬는 땅입니다. 수많은 부모들이 이곳에서 기도한 뒤 자녀의 인생이 180도 바뀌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지금 댓글창에 관세음보살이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원과 함께 적어주시면 저 역시 함께 발원하겠습니다. 댓글 하나가 자녀의 운명을 바꾸는 첫 단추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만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부처님의 가피가 여러분을 이끌어 이 자리에 오게 하신 겁니다. 아난존자는 부처님의 사촌 동생이자 25년 동안 곁을 지킨 시자였습니다. 부처님의 설법을 가장 많이 들은 사람, 그래서 다문제일이라 불렸죠. 부처님께서는 부모와 자녀의 인연에 대해 깊이 말씀하셨습니다. 부모은 중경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부모의 은혜는 하늘보다 높고 땅보다 넓다. 자식이 평생 갚아도 다 갚을 수 없다. 그런데 많은 부모들은 방법을 모릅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어디서 기도해야 하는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오늘 그 답을 드리겠습니다. 아난존자의 정신이 깃든 네 곳의 절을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첫 번째 곳은 서울 은평구에 자리한 진관사입니다. 진관사는 대중적으로 널리 알려진 절은 아닙니다. 하지만 자녀를 둔 부모들 사이에서는 기도가 이루어지는 곳으로 조용히 입소문이 퍼진 곳입니다. 이곳의 핵심은 명부전입니다. 명부전에는 지장보살님이 계십니다. 지장보살은 지옥에서 고통받는 모든 중생을 구원하겠다고 서원하신 분입니다. 왜 자녀 기도와 지장보살이 연결될까요? 지장보살 본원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업장이 무거워 길이 막힌 자에게 지장의 원력이 미치면 천겹의 장애도 한순간에 녹아내린다. 진관사는 특히 천일기도로 유명합니다. 새벽마다 이곳을 찾는 부모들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습니다.
자식이 30 넘어서도 방구석에 처박혀 있으면 그게 얼마나 가슴이 찢어지는지 아십니까? 학원도 과외도 심지어 점집도 다 가봤습니다. 그래도 안 됐습니다. 그런 부모님들이 마지막으로 찾는 곳이 바로 진관사 명부전입니다. 이곳에서 백일기도, 천일기도를 올린 뒤 변화를 경험했다는 이야기들이 끊임없이 전해집니다. 진관사에 가실 때는 반드시 새벽 시간을 택하세요. 해가 뜨기 전 세상이 가장 고요할 때 기도의 힘이 가장 강합니다. 가능하다면 새벽 4시에서 5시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명부전 앞에서 자녀의 이름을 3번 부르세요. 그리고 지장보살님께 이렇게 발원하세요. 이 아이의 업장을 소멸시켜 주시고 바른 길로 인도해 주소서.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아난 존자께서 강조하신 기도법의 핵심은 화려한 말이 아니라 진심입니다. 두 번째 곳은 충남 아산에 자리한 오봉사입니다. 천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고찰이지만 불국사나 해인사처럼 사람들로 붐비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좋습니다. 기도는 고요한 곳에서 더 깊어지니까요. 오봉사 대웅전에는 특별한 삼존불이 모셔져 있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을 중심으로 오른편에 지장보살, 왼편에 관세음보살이 함께 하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대웅전 뒤쪽 후불탱화를 자세히 보시면 아난존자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오봉사가 특별한 이유입니다. 금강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형상은 허망하다. 그러나 형상을 통해 진리를 보면 그것이 곧 여래를 보는 것이다. 오봉사는 형상을 통해 아난존자의 가피를 느낄 수 있는 드문 곳입니다. 오봉사에서 기도하실 때는 이렇게 하세요. 대웅전에 들어가 삼배를 올린 뒤 후불탱화 속 아난존자를 바라보며 자녀의 소원을 구체적으로 말씀하세요. 아난존자님, 제 아이가 좋은 배우자를 만나 행복한 가정을 이루게 해주소서. 아난존자님, 제 아이의 사업이 번창하고 재물이 끊이지 않게 해주소서. 구체적일수록 좋습니다. 아난존자는 부처님의 모든 설법을 기억하신 분입니다. 여러분의 간절한 마음도 정확히 기억하고 계십니다.
오봉사는 특히 자녀의 혼사를 푸는데 영험이 있다고 전해집니다. 30, 40이 넘도록 결혼하지 못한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 이곳에서 백일기도를 올렸다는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가장 강력한 곳은 따로 있습니다. 세 번째 곳 경북 영주의 부석사입니다. 정확히는 부석사 내에 있는 응진전입니다. 부석사는 신라시대 의상대사가 창건한 유명한 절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량수전만 보고 갑니다. 하지만 응진전은 그 옆에 조용히 자리하고 있죠. 응진전에는 석가모니 부처님의 직계 제자들, 즉 나한들이 모셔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두 분이 계십니다. 바로 가섭존자와 아난존자입니다. 가섭존자는 부처님으로부터 마음의 법을 전수받은 초조입니다. 아난존자는 말씀의 법을 전수받은 분입니다. 이 두 분이 함께 계신 곳, 그곳이 바로 부석사 응진전입니다. 화엄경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한 티끌 속에 온 우주가 담겨 있고 한 생각 속에 모든 부처가 계신다. 응진전은 작은 공간이지만 그 안에는 엄청난 영적 에너지가 담겨 있습니다. 응진전에서 기도하실 때는 반드시 이 순서를 따르세요. 먼저 석가모니 부처님께 삼배를 올립니다. 그 다음 가섭존자께 한번, 아난존자께 한번 절을 올립니다. 그리고 응진전 안을 천천히 돌면서 나한님들의 얼굴을 하나하나 바라보세요. 나한님들은 각기 다른 표정을 하고 계십니다. 어떤 분은 웃고 계시고 어떤 분은 엄숙하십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의 마음에 가장 와닿는 나한님 앞에 멈춰 서세요. 그분이 바로 여러분과 인연이 있는 나한님입니다. 그 앞에서 자녀를 위한 기도를 올리세요. 나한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부처님께 직접 전해주실 겁니다. 부석사 응진전은 특히 자녀의 학업과 지혜를 여는 데 뛰어난 가피가 있습니다. 시험을 앞둔 자녀, 진로를 고민하는 자녀를 둔 부모님이라면 반드시 이곳을 찾아가세요. 네 번째이자 마지막 곳은 전남 구례 화엄사의 연기암입니다. 화엄사는 한국 불교의 대표 사찰입니다. 하지만 연기암은 화엄사에서 조금 떨어진 작은 암자입니다. 산길을 따라 한참을 올라가야 나옵니다. 연기암은 문수보살님을 모신 곳입니다.
문수보살은 지혜를 상징하는 보살님입니다. 모든 중생의 무명을 끊고 밝은 지혜로 이끄시는 분이죠. 반야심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음에 걸림이 없으면 두려움이 없고 뒤바뀐 생각에서 벗어나 완전한 평안에 이른다. 자녀가 잘못된 선택을 반복하거나 판단력이 흐려져 있다면 그것은 지혜가 가려진 것입니다. 연기암에서의 기도는 바로 그 지혜를 여는 열쇠입니다. 연기암에는 국내 최대 규모의 마니차가 있습니다. 마니차는 돌리면 그 안에 새겨진 경전을 독송하는 것과 같은 공덕을 쌓는 도구입니다. 연기암에 가시면 먼저 문수보살님께 삼배를 올리세요. 그리고 마니차를 108번 돌리세요. 돌릴 때마다 자녀의 이름을 속으로 외우세요. 지혜가 열리소서. 바른 판단을 하소서. 밝은 길로 나아가소서. 108번을 다 돌린 뒤 문수보살님 앞에 앉아 조용히 명상하세요. 5분이라도 좋습니다. 그 시간 동안 자녀의 모습을 밝고 건강하게 떠올리세요. 마음속으로 그 모습을 그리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발원이 됩니다. 연기암은 특히 자녀가 사업을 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을 때 찾아가면 좋습니다. 문수보살님의 지혜가 자녀에게 전달되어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십니다. 지금까지 네 곳의 절을 말씀드렸습니다. 진관사, 오봉사, 부석사, 응진전, 화엄사, 연기암. 이 네 곳은 아난존자의 가르침 정신이 흐르는 땅입니다. 기도는 절에서 시작되지만 진짜 변화는 여러분의 마음에서 일어납니다. 자녀에게 화를 내려던 순간 한번 참으세요. 그것이 기도입니다. 자녀가 실패했을 때 비난하지 말고 안아주세요. 그것이 기도입니다. 자녀의 행복을 진심으로 빌며 밤에 잠들고 아침에 눈 뜨자마자 자녀를 생각하세요. 그것이 기도입니다. 능엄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음이 곧 부처요, 부처가 곧 마음이다. 여러분의 마음이 자녀에게로 향할 때 그 마음 자체가 가장 강력한 기도입니다. 이 네 곳 중 단 한 곳이라도 가보세요. 여러분의 자녀 인생이 달라질 겁니다. 부처님의 가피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에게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